대머리 망토라는 hero name으로 불리며 밑바닥 C급부터 열심히 히어로 활동을 하고 있는 만화 원펀맨의 주인공 사이타마는
趣味でヒーローをやっているものだ。
취미로 히어로를 하는 사람이라는 말을 하면서 압도적인 힘으로 어렵지 않게 괴인들을 쓰러뜨려 왔고, 이런 먼치킨 같은 모습에 많은 팬들이 지금도 사이타마를 좋아하는데요. 이런 사이타마는 어떤 삶을 살면서 어떤 성격을 가지게 되었는지 작중 대사와 행동을 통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타마는 구직활동을 하던 중에 카니란테라는 괴인을 만나게 됩니다. 이 괴인이 소년을 습격하는 모습을 보자 어릴 적에 히어로가 되고 싶었던 자신을 떠올리고는 소년을 지키기 위해서 괴인과 싸우게 되는데, 대등하게 싸우지는 못하고 열심히 얻어맞다가 결국 이기게 됩니다. 이후에 3년간 머리가 벗겨질 정도로 열심히 훈련해서 무적의 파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런 노력을 하게 된 정의감은 사이타마 성격의 부기능을 담당하는 외향감정 F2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자신만의 윤리, 도덕적 가치를 가지고 올바른 삶을 살려고 하죠. 특히 책임감이 투철하고 의무감이 강한데 주변 사람들의 철저한 무관심 속에서도 열심히 히어로 활동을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사이타마는 지나치게 강해진 힘 덕분에 삶이 무료해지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죠. 그래서 다소 잠오는 듯한 눈을 갖고 있어서 별 생각 없이 살고 있는 듯 하지만 의외로 아주 깊은 생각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는 사이타마 성격의 주 기능인 내향직관 NI에서 비롯된 것이죠. 작중에서 강자로 등장해서 많은 히어로들을 쓰러뜨린 심해왕을 주먹 한 방으로 쓰러뜨린 상황이 나옵니다.
世界中全生態系ピラミッドの頂点に立つ存在であるということ。その私に盾ついたという。
うんうん、わかったわかった。雨降ってるから早くかかってこい。
이에 지금까지 싸우다 쓰러진 히어로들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 말을 들은 사이타마는 마치 자신이 쓰러뜨린 것은 다른 사람들 덕분이고 자신의 막타로 인해 자신이 공을 얻었다는 말을 일부러 하면서 악덕 히어로의 모습을 자처하기도 합니다.
<laughs> いやー、ラッキーだった。他のヒーローが怪人の体力奪っててくれたおかげですげえ楽に倒せた。遅れてきてよかった。俺何もやってないのに手柄独り占めにできたぜ。あ、お前らちゃんと噂まいとけよ。最後に怪人仕留めたのは俺だからな。本当はただ遅刻してきただけとかバラしたらぶっ飛ばすぞ。おいお前ら、倒れたヒーローたちをちゃんと見てやれよ。死なれたら困るんだよ。俺が利用できなくなるだろ。
이는 다른 히어로들의 명예를 지켜주기 위한 것이었고 어지간히 깊은 생각을 갖고 있지 않으면 나오지 않을 행동입니다. 그 후에 사이타마가 킹과 처음 만났을 때 거대 새를 막으면서 킹의 본 모습을 보게 되었고 그를 이해하게 되었죠. 현재 킹이 최고의 히어로로 불리는 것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생각을 했는지 우연에 의해서지만 자신의 업적을 킹이 가져가게 된 것에 화를 내지 않았고 이후로 킹이 결정적으로 자신의 힘을 발휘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살짝 나타나서 문제를 대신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말고도 후부키가 왔을 때 그녀에게 했던 말에서라든지 가로우에게 했던 말들을 보면 그가 깊은 생각을 하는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문제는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다 보니 현실 감각이 둔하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노스가 제자로 들어오면서 히어로 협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까지 자신이 하고 있는 히어로와 관련된 협회의 존재도 몰랐다는 표현을 보면 세상 물정을 모르는 내향 직관 NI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이타마는 제노스를 비롯한 누구든 말을 길게 하는 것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특히 초반 제노스가 길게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엄청 괴로워하죠. 이는 사이타마의 3차 기능, 사고형 T가 뚜렷하게 나타난 부분입니다. 이런 사고형 T가 3차 기능이 있음으로 해서 계산적이고 논리적인 것을 멀리하는데 덩달아 외향 감각 SE가 열등 기능으로 작용해서 외부 자극에 둔감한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사고형 T와 외향 감각 SE가 3차 기능과 열등 기능에 있어서 사이타마에게는 특징적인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특유의 무관심한 표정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작중의 많은 장면에서 사이타마는 다른 사람의 말이나 감정을 고려하지 않고 자기 생각대로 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아무렇지 않게 반말을 내뱉는 모습이라던가 히어로 협회 등록 시에 교관으로 나온 스낵에게 무례하게 행하는 모습도 있고, 운석을 파괴할 때 다른 방법을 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것을 굳이 파괴함으로써 운석의 파편이 도시에 큰 피해를 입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俺の街に落ちてんじゃねえ。
이로 인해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사이타마가 내뱉는 말들을 보면 그의 타인에 대한 무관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うるせえ、黙れ。てめえ らの被害なんて知るか。そんなもん隕石に言え、ボケ。いいか、俺はてめえらの評価が欲しくてヒーローやってんじゃねえからな。俺がやりたくてやってんだ。恨みたきゃ勝手に恨め、このハゲ。
또한 자신의 주관이 너무 뚜렷한 나머지 이를 굽히지 못하는 고집불통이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때문에 갈등이나 분쟁이 생기는 것은 피하고 싶은지 킹을 포함한 몇몇을 제외하고는 크게 의사교류를 하는 모습이 나오지 않죠. 이는 누군가가 자신을 통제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비롯된 듯 합니다. 자신이 싫어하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도 하지 않으려는 모습에서 나타난 것인지 그의 주변에 있는 킹이나 제노스를 특별히 통제하려고 하지 않기도 합니다. 사이타마는 대표적인 8번 지도자 유형의 성격을 보여줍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정의감을 지키기 위해 높은 책임감을 보여주죠. 남들이 알아주든 말든 히어로 활동을 열심히 합니다. 백신맨, 마루고리 등 수많은 괴인들을 물리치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그 누구도 그의 진가를 몰라주고 있고 하물며 얕보기까지 하죠. 하지만 이런 평가에 굴하지 않고 꿋꿋이 자신의 소신을 지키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런 정의감은 8번 지도자 유형이 가지고 있는 이타주의에서 비롯됩니다. 자신이 가진 그 힘을 온전히 자신을 위해 쓰기보다 타인을 위한 사용을 많이 하는 부분은 8번 지도자 유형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초반 괴인 가닐한테와 싸우면서 자신의 힘이 부족한 것을 깨닫고 3년간 열심히 노력해서 자신의 힘을 기르는 모습은 자신의 약함을 숨기려고 계속 노력하는 모습과 같습니다. 꿈속에서 지저인들과 싸울 때 보면 싸움을 즐기는 듯한 모습도 보여주는데, 이는 지금까지 싸움에서 언제나 어려움 없이 싸움이 끝나버려서 자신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해왔다는 것에 대한 허무함 때문에 싸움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는 성격적 특징이 드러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이후 보로스와 같은 강자가 나타나서 자신의 힘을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이 되면 이를 기분 좋게 생각한다는 점도 8번 지도자 유형의 영향입니다. 이렇게 싸움을 원하는 모습은 온전한 8번 지도자 유형의 모습이라기보다는 나중에 언급할 7번 낙천주의자 유형이 결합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사이타마의 성격에는 9번 평화주의자 유형도 영향을 주는데 언제나 여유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히어로들에게는 아주 긴박한 상황이지만 사이타마는 조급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진 않죠. 실제로 9번 평화주의자 유형이 높으면 이런 여유로움 때문에 게을러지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작중에서 사이타마가 무언가 노동을 하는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는 것은 이런 게으름 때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 괴인을 잡는 것이 중요하다 보니 자신을 위해서 무엇인가 투자하는 모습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이는 타인을 자신보다 높은 우선순위에 두어서 자신을 돌보는 것에 미약한 9번 평화주의자 유형의 특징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8번 지도자 유형과 9번 평화주의자 유형이 동시에 높아지면서 나타나는 모습은 자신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은 철저히 지킨다는 점입니다. 이런 성격적 특징이 나타난 부분은 작중에서 사이타마가 다른 사람들과 깊은 유대관계를 맺는 장면이 그다지 나오지 않는데도 막상 보면 엄청난 인맥을 자랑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사이타마가 실제로 관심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는 그 특유의 무관심이 막 드러나지 않고 그들을 지키거나 자신의 깊은 생각을 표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영역 밖에 있는 사람들에겐 무관심하기도 한데 이는 앞서 얘기한 운석 파괴 에피소드에서 확인됩니다. 경쟁을 좋아하고 힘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의아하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어떤 유형보다 이타적인 결정을 많이 하는 유형이 바로 8번 지도자 유형입니다. 그리고 7번 낙천주의자 유형의 영향으로 지루함을 싫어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모습이 있죠. 이는 계속 괴인을 처치하면서 강자를 원하는 사이타마의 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강함으로 인해 지루해진 히어로의 삶에 보다 자극적인 상황이 생기기를 기다리는 듯합니다. 남들이 다 히어로를 하니까 히어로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자신이 하고 싶어서 근로자로서의 삶을 그냥 포기하고 운동을 하며 히어로를 준비하는 모습에서 7번 낙천주의자 유형의 진취적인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타인에 대한 관심이 많이 적으며 공감 능력도 상당 부분 낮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기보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대로 행동하는 경향이 나타나는 부분은 2번 조력자, 3번 성취가, 4번 예술가, 6번 충성가 유형의 점수가 낮아서 보이는 모습입니다. MBTI로 파악해본 사이타마의 성격은 주 기능이 내향직관 NI, 부기능이 외향감정 FE, 3차 기능이 사고형 T, 열등 기능이 외향감각 SE로 INFJ 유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에니어그램으로 파악해본 사이타마의 성격은 7번 낙천주의자 유형, 8번 지도자 유형, 9번 평화주의자 유형이 높고 그 중에서 8번 지도자 유형이 중심이 되어 9번 평화주의자 유형이 날개가 되어 보조하는 8W9 유형으로 볼 수 있습니다. 히어로가 되어 괴인들을 쓰러뜨리겠다는 그 정의감이 사이타마의 삶의 원동력이며 그 원동력을 바탕으로 3년간 힘을 추구하여 결국 머리카락을 바치면서까지 결국 힘을 얻게 되었죠. 그리고 공감 능력은 다소 떨어져 자신이 느낀 대로만 판단하는 경향이 있으나 특유의 친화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매력도 있으며 그 와중에 깊은 생각을 하며 정리해둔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여 그것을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깨달음을 주는 면도 있습니다. 타인에게 무관심해 보이지만 그 누구보다 타인 지향적인 사이타마. 이런 성격을 가진 그이기에 더욱 사랑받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네요. 취미로 히어로를 하는 대머리 망토 사이타마의 남은 이야기를 기대합니다.